아, <clears throat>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왜 안 가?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왜 그래요? 이상하네. 아,
전방에 도로가 패인 곳이 있습니다.
도로가 엄청 패였죠. 어, 말도 못하는데 여기 진짜. 도로를 다 찍어버려. 도로가 진짜, 어, 아작이 났어요 아주. 어, 패인 곳도 많고 크랙도 많고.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나몰라라 하는 태영건설 진짜 심하네. 어, 진짜 심하다. 진짜 심한데. 진짜 심한데 어떻게 다 보여줄 수도 없고. 하, 저게 시청부터 여기까지 완전 장난 아닌데. 나몰라라 하네. 아, 나몰라라 해, 나몰라라. 아, 아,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심보. 아이고, 나쁜 심보죠. 나쁜 거야. 나쁜 심보야. 소 잃고 외양간을 왜 고쳐? 누구 하나 뭐 잘못돼야지 한다는 이 정신 상태부터 아주 뜯어 고쳐야 된다고 봐. 어우, 진짜 속 터져.
듣거나 말거나. 여기는요, 뭐 누구는 듣겠죠. 어, 들으세요. 하소연이 아니고 여기 땅 자체가 지반이 약해요. 물이 많다고요. 어? 아무리 보수공사를 계속해도 땅이 계속 일어난다고요. 왜? 무리한 지하철 공사 때문에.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무리한 발파 때문에. 지금 저 앞에 있거든요. 어. 저기까지 갔는데 이미 도로랑 다 아작이 났어요. 건물이랑. 근데 여기는 상가가 없단 말이에요. 피해가 없잖아요. 저희가 있는데 저 뒤쪽이라 도로라서 피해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솔직히. 이게 뭔데. 저 지하철 공사가 도대체 뭐라고. 도로는 엉망이고 시청에서는 나몰라라 하고, 어, 이거는 좀 그렇지 않아요? 어디는 해준다 그러고 어디는 안 해줘. 입맛대로 골라서 하나? 아유 진짜. 담당 주무관을 출장 갔다고 내 전화를 피하질 않나. 아휴, 진짜 출장 간 건지. 시의원은 또 와서 답답한 소리만 하고. 안전하다고 했으면 안전하게 해야지. 그래야 탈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안전하게 못 해놨으면서 안전 못해요. 안전 못한대. 안전하다고 말하면 안 되죠. 그 이 사람들이 말하는 안전은 무슨 안전이에요? 어? 도로 다 망가뜨리고 건물 다 망가뜨리고. 이번에 비 와서 무섭다. 진짜 끔찍해요. 물론 저는 불상사가 안 나길 기도할 거예요. 하지만 천재지변을 어떻게 막아요? 이렇게 무리한 공사로 약한 집안의 공사를 하면 하, 진짜 답답하다. 누구 배불리는 건지 모르겠다. 사람이 먼저인지 지하철이 먼저인지 분간도 못하고. 사람이 먼저 아니에요? 안전이 뭐야? 사람이 먼저잖아요. 왜 지하철이 먼저라 그러지? 이상한 사람들이네 진짜. 사과가 있어야죠? 사과가 없어요? 거짓말해요. 핑계대요. 책임 전가만 해요. 답답해서 그래요. 국민이잖아요. 진짜 뉴스에서만 봤어요. 진짜 완전 오리발이에요. 오리발. 시민의 안전은 없어요. 우린 낙동강 오리알이야. 여기 다 길 패이고 맨홀 빠지고 길바닥에 난리도 아니에요. 이 덜컹덜컹 소리 들려요? 차가 제대로 갈 수가 없어 아주. 웬만하면 이쪽으로 안 오는데 무서워갖고. 이거 공사구간이에요. 공사구간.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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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 도로면 뭐며 지금 아주 난리 버거지가 나고 있는데. 아유, 아유, 김문수님. 아유, 예. 화이팅. 어. 자, 뭐, 응원하는 건 응원하는 이재명님도 화이팅.
전방에 교통단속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김문수님도 화이팅. 어. 모두 화이팅. 이기는 편, 우리 편. 아휴, 참, 이게 뭐냐. 야, 시청도 나 몰라라. 어? 참. 어떻게 그래요? 다른 지역 사람들도 똑같이 겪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증거를 대래요. 그 증거가 다른 지하철 공사에서 나타났던 땅 꺼짐, 건물 무너짐, 싱크홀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건물 크랙에 천정 누수에 시멘트 날벼락에 샴푸되는 오수가 역류하고 바닥은 타일우가 엇나가서 다 삐뚤어지고 도로도 난리가 아닌데 소 잃고 외양간 고치려나 봐요.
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
그놈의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구시대적 그런 발상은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돈이 좀 들더라도 좀 더 안전하게 못하나? 어? 그렇게 꼭 급하게 무리하게 했어야 됐나? 좀 의구심이 좀 많이 남아요. 사람이 타기 위한 지하철을 만드는데 사람의 일상을 망가뜨리는 지하철 공사가 되면은 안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누구도 무사할 수 없어요. 일터로 매일 출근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괴로운지 아세요? 길바닥이요. 홍해바다 갈라지듯이 쫙쫙 갈라집니다. 근데 그곳이 또 이제 곧 머지않아 이쪽으로도 온대요. <laughs> 미쳐버리겠다. 하, 지하철 온다는데 시에서는 버스를 더 늘린다고 하네요. 여기 무슨 인구가 그렇게 많다고. 그것도 아이러니합니다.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아, 물론 교통편이 많아지면 좋긴 하겠죠. 좋긴 한데 무분별한 공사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누구 좋다고 하는 거야. 그렇잖아요. 이러다 다 죽어요. 진짜. 아, 어거지로 그렇게 다 뚫어놓고 하니까 싱크홀이 생기는 거예요. 싱크홀이 달리 생기겠어요? 하, 답답해.
떠들어도 너는 떠들어라 해요. 그거 어떡해요. 떠들어야지 그래도. 국민이 계속 얘기해야죠. 시민이 얘기해야죠. 윗사람들이 똑바로 대처 안 해주니까 편 안 들어주고 국민의 입장에서 시민의 입장에서 얘기 안 해주니까 아 진짜 피해 입으신 그분들은 얼마나 힘드셨을까. 대화가 안 돼요. 말을 들어줘야지 무슨 대화를 하지. 자꾸 이제 어? 동문서답해요. 동문서답 안 되네. 왜 피한대요? 자기들이 잘했으면 피할 이유가 없잖아요. 막말로. 왜 피하는 거야? 알 수가 없네. 아, 세상 참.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저보다 좀 나이가 많아요. 어, 어떡해요. 저라도 어, 좀 빨리빨리 단 저라도 좀 따지고 들고 어? 하니까 지금에서야 조금 신경 써주는 척이라도 하는데 척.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어느 집은 해주고 어느 집은 안 해주고 이걸 무슨 개벽다구 같은 소리냐고요. 아니 해주려면 다 해주고 안 해주려면 말아야지 무슨 사람 가려가면서 그 해주냐고. 그럼 발상 자체가 너무 못돼 먹은 거 아니에요? 참나. 딱 두 집만 해준답니다. 딱 두 집만. 아휴, 어이가 없어요 진짜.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누구, 누구든 듣겠죠. 어, 들으라고. 누구든 들으라고 남기는 거예요. 진짜 우리나라는요, 답답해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 하, 지금 무슨 쌍팔년 시대도 아니고 무슨 청탁과 비리를 받았길래 이렇게 무모한, 어? 뭐 그거 따내려고 서로 뭐, 뭐 청탁도 받고 뭐 비리가 없었을까요? 있었, 있었다고 보는데 나는. 세상 공짜가 어딨어. 공사 맡은 사람은 공사 맡았으니까 돈 벌었을 거고. 누구 좋으라고, 누구 좋으라고 했을까요? 참나. 누구 좋으라고 했을까? 그 원래, 원래는 시민이야. 시민 위해서 했어. 그럼 안전을 안전하게 해야지. 안전 체크를 했는데 왜 안전하지 못한 거야? 그러면 안전 체크를 제대로 안 했다는 거잖아요. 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전하지 못한 지하철 공사를 누가 타겠어요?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저랑 통화하는 거랑 다른 상인이랑 통화하는 거랑 말이 백팔십 도 틀려요. 저도 녹취했고 그 다른 사장님도 통화, 통화 녹취했고. 아, 저 자동 녹취예요. 얘기했어요. 어. 뭐지? 답답하다 진짜. 올여름에 비가 오지 말아야 될 텐데 큰일입니다. 비가 많이 오면 안 되는데 지반이 약해서 다 무너집니다. 아우, 저쪽 큰 도로는 난리도 아니네요. 맨날 내가 작은 도로만 했더니 오늘 저기 시청 갈 일이 있어서 저 큰 도로 가봤더니 큰 도로는 난리도 아니네요. 더 심하네요. 큰 도로도. 난리 박살이 났네요. 시에서는 못한다고 하네요. 자기들이 한 거 아니니까 태영건설에 얘기하라고. 도로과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태영건설에서 책임지고 하라고. 태영건설에 직접 얘기하래요. 시민 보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시청 도로과에서. 참, 어떻게 시민 보고 얘기하라고 그래요? 시에선 상관이 없대요. 경기도청하고 철도청에서 짜고서 해준 거기 때문에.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아, 똑순이. 아, 나 지금 너무 열받아. 였는데 시청 도로과에서는 태영건설사의 얘기를 하라 그러고, 시청은 자기들은 철도과가 있긴 한데 자기들은 상관이 없대. 경기도청 철도과랑 그 태영건설이라는 그 철도공사가 하는데 그 두 군데서 하는 거라서 시청은 아예 와요. 어, 어서 와요. 아, 패스라는 거야. 내가 말했죠. 지하철 공사할 때 내가 그 심각성 얘기하기 전부터 엘라 뭐라 했어요? 엘라 지간이죠. 엘라가 옛날부터 뭐라 그랬어요? 양주는 물이 많다. 지반이 약하다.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그거 오늘 확실하게 알았어요. 그, 검, 그래갖고 깜짝 놀랐대요. 지하수가 터져갖고. 그 밑에 물이 흐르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터질 줄 몰랐대요. 얘기했잖아요. 양주시 옥정동에 옥정 호수가 원래 있었던 게 아니에요. 검색해보세요. 호수가 어마해요. 아파트 짓다가 땅 파서 나온 거예요.
아우 진짜 내가 답답해서. 내가 얘기하니까 안 믿어. 미쳐버리겠네. 내가 지간이라고. 여기는 지하철 뚫으면 다 죽어 진짜. 지티엑스고 나발이고. 그냥 버스 다녀야 돼. 그때는 거기는 저지대라서 그쪽에 비 많이 오면 홍수 날 수도 있어요. 여기 몇 군데 홍수 날 수 있어요. 집안 낮은 데 있어요. 홍수 많이 날 거예요. 진짜로. 침수 지역이 있어요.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무도 안 믿어줘. 이해가 안 돼 죽겠네 진짜. 어우 짜증나갖고 진짜. 아니 뭐라는 줄 알아? 자기가 뭐 건설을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자기가 십칠 대째 몰라요? 왜 몰라요? 그랬더니 아니 제가 여기 십칠 대째 살고, 아니 그러니까 십칠 대째 어? 왜 지하라서 그래. 살고 있는데 왜 거야? 잠깐만 내려야지. 아, 내 열채갖고 차에서 숨 막혀 죽다 대고 큰 소리야. 완전 어이없지. 십 사람을 진짜. 아, 아 힘들어. 아까 열변을 막 토, 토악질을 했어. 열변을 아주. 아, 말귀를 못 알아쳐먹으니까 그렇지. 한국말인데 왜 못 알아먹어? 야, 왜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아우 진짜. 아우 열채네. 어우 열받았어. 아우 어우 어우 씨. 아, 아까 라이브 켰는데 열변 토했더니 어떤 분이 <laughs> 놀라셨더라고. 신이 극대, 극대노하셨다고 막, 막 뭐라 했거든. 시의원한테. 십팔 번이 뭔지 알아요? 아이. 어. 아, 민주당하고 안 친해요? 좀 친하게 지내지 그랬어요. 국민 이야기인데. 오늘도 만났대. 얘기해봤어요? 그러니까 뭘요? 아, 뭐긴요. 이거 얘기해봤냐고. 안 했대. 아, 왜 안 해요? 아유, 안 친한 건 알겠는데 시민 안전 위한 건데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호 이 번 그 선거 저거 하더라고. 팻말 붙, 붙어 있더라고. 그치, 거기 앞건물 사장님이 아, 바쁘신 사람 붙잡고 왜 그러냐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 바쁘시겠다. 가보시라고. <laughs> 그래서 김문수 화이팅! <laughs> 김문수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몰라, 두 명밖에. 이재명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laughs> 에라, 난 모르겠다. 에이, 난 모르겠어. 난 여기까지. 아우, 이 꽃이 뭔, 뭔 꽃이야? 응, 얘 참 예쁜데. 하얗다. 어, 내가 보여줄게. 좀만 기다려봐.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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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아카시아 같은데 꽃이 아직 안 핀 것 같아. 잎사귀가 딱 아카시아인데. 어? 아, 얘가 아카시아인데. 아닌가? 이 봐봐봐. 아닌가? 아카시아 아니야? 얘 아카시아가, 쟤가 아카시아인가? 잠깐만. 얘, 얘, 얘 아카시아 꽃 아니야? 아카시아 아니야? 아카시아 아니야? 모름? 몰라? 얘는 뭐냐? 어, 이건 뭐냐? 이거 뭐, 뭐지? 사과나무인가? 네, 얘기했죠? 이러고 있으면 자연이라고. <laughs> 몰라? 아이, 참. 이거, 이거, 이거. 이 꽃이 보여요? 보여요? 흰색. 잘 보이나요? 봤어요? 이건 아카시아 아니잖아. 아카시아는 잎사귀가 있잖아. 이건 흰색 꽃은, 이건, 이건 무슨 꽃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이 꽃이 많이 있어요. 뭔지 몰라도. 음, 향도 은은하게 나요. 자세히 안 보여? 확대해서 봐봐, 좀. 안 보여? 어, 절대 안 꺾어. 아, 이팝나무요? 음. 아, 이팝나무요? 오, 도도아님, 오, 똑똑하시네. 예. 이팝나무래요. 나 처음 봤어요. 이름 처음 알았어요. 나 늘 얘기했잖아요. 나 여기 이러고 있으면 자연에 있다고. <laughs> 자연 속에 있다고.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아, 진짜 화딱 지나가고 진짜. 아우 진짜 참아야지. 어. 그러게요. 어제 스승님 말처럼 씻고 있어요. 껌을. 짜증나서. 나 진짜 턱 때문에 껌 안 씹는데. 아. 이팝나무. 이름도 이쁘네. 이팝나무라. 이팝. 아, 자세히 보면 이뻐요. 아이, 쏘리. 아, 쏘리. 꺾는 거 아니고. 자, 어, 땡겼어요. 꺾는 거 아니에요. 쏘리. 미안해. 궁금해서. 어때요? 아로하. <laughs> 미안해요. 역겨웠죠? 아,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아, 이팝나무. 어, 예쁘네요. 이건 뭐냐고. 얘는 열매가 맺었다가 썩었어요. 아, 이거 오디다. 아닌가? 아닌가? 이 모양이 오디인데? 아닌가? 아니, 얘는, 아, 제 아카시아 잎은 좀 둥근데 쟤는 아닌가? 이거 아카시아 꽃이 진 건가? 아닌가? 아, 헷갈리네. 아카시아 나무 같은데 아닌가? 나 어제 껌 씹었다고요? 내가 언제? 나 어제 껌 안 씹었는데? 무슨 말이야? <laughs> 언제? 나 어제 저기 먹방 했잖아. 뭔 소리요? 나 어제 먹방 했잖아. 먹방. 먹방이야, 먹방. 아, 진짜. 하, 진짜 오늘 열변을 토해갖고 기운이 없어요. 내일 비 온대요. <laughs> 그래서 기름 넣고 저기 <laughs> 가려고. 알림 설정 해놔요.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깔고 앉을 걸 갖고 가야겠네. <laughs> 흔들의자에 앉아야겠다. 곧 비 오면 진짜 예쁘겠다. 어딘지 알죠? 자세히는 안 가르쳐줘. 사람들 많이 가면 안 돼. 오염됨. 아, 아주 운치 있는 곳에서 아주 무서운 얘기 해줄게요. <laughs> 저도 귀신인가? 저도 귀신인가? 어머 이래. 어? 어, 쟤도 귀신인가? 어? 귀신인가? 에라이 씨. 그러든가 말든가. 하... 귀신은 무서운 존재가 아니에요. 인간이 더럽고 무서운 존재지. 인간이 사악하지. 귀신보다. 아, 빙의자들은 노답. 오래 묵을수록 노답. 내가 말했잖아요. 저는 완전체를 보여준다고요. 이게 귀신인가? 이게 사람인가? 뭐 발 안 보이고 눈깔 찢어지고 이런 거 없다고요. 얘기했잖아요. 귀신 뭐 여태까지 내 얘기 뭘로 들었어요? 아, 나 또 얘기해야 돼? 이게 나 이게 눈 떴는데 여기 내 코앞에. 아, 내일 얘기해. 아, 입 아프다. 아, 진짜. 그래요. 내일 으스스하게 한번 얘기 한번 해봅시다. 봤죠? 그때는 인식했죠? 아, 저거 사람 아니다. 그 시간에 그 여자가 갈 리가 없으니까 늘 같은 여자를 얘기했잖아요. 단발머리. 걔가 가요. 누군지 알아요. 중요한 건. 그 목욕탕에서 봤던 걔도 걔예요. 단발머리. 아, 그 전에 더 무서운 얘기 있는데 내일 해줄게. 김 빠지니까. 야, 아주 진짜 아주 닭살들 아주 아주 <laughs> 다 죽었어, 네. <laughs> 행복한 저녁 되세요. <laughs> 또 이렇게 왔네. 에빠요. 내일 봐요. 알림 설정. <laughs> 빠이요.